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일 드디어 애플워치 시리즈 사가 국내에 출시됩니다. 애플워치 사 중에 어떤 모델을 사야 할지 고민이신 분들에게 모델별 차이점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리즈 쓰리까지 수천만원짜리 스페셜 에디션도 있었고 하얀색 세라믹 에디션 같은 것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정리가 되어서 총 네 가지 모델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선 마감 재질로 보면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알루미늄 버전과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나뉩니다. 마감 재질 이외에도 다른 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디스플레이의 재질입니다. 알루미늄 버전은 액정이 아이온 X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 스테인리스 스틸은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되어 있다는 것이 다릅니다. 예전에는 뒷면의 재질도 모두 달랐지만 시리즈 사에서는 뒷면은 모두 블랙 세라믹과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버전에는 다시 일반 버전과 나이키 플러스 버전으로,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은 일반 버전과 에르메스 버전으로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 모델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알루미늄 버전에서만 지피에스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어서 사실상 나머지 모델은 전부 cellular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저렴하게 애플워치를 한번 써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는 알루미늄 버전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워치 단독적인 전화 기능이 필요가 없다면 지피에스 버전을 선택하시고 워치만으로 전화 기능이 꼭 필요하시다면 cellular 버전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알루미늄 버전에는 가격이 똑같은 나이키 플러스 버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알루미늄 일반 버전과 나이키 플러스 버전은 그럼 무엇이 다를까요? 나이키 플러스 모델은 일반 알루미늄 모델을 나이키와 콜라보해서 나이키 밴드와 나이키 전용 페이스를 사용하도록 했다는 점이 다릅니다. 쉽게 말해서 그냥 나이키 밴드와 나이키 시계 페이스가 들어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알루미늄 일반 버전을 사고 나중에 나이키 밴드를 추가로 사면 되지 않겠냐고 하실 수 있지만, 밴드는 사용이 되지만 워치 페이스는 나이키 플러스 버전이 아니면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애플워치 알루미늄 버전을 만약 구매하기로 결정하셨다면 꼭 나이키 버전으로 구매를 하시라는 겁니다. 밴드는 나중에 추가로 구매해서 얼마든지 바꿔 사용할 수 있지만 워치 페이스만은 구매를 하거나 추가로 넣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꼭 나이키 버전을 사시고 밴드를 추가로 구매하시게 되면 나이키 페이스를 하나 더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나이키 버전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 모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도 일반 버전과 에르메스 버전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버전이 약간 스포티한 느낌이 들고 장난감 같은 느낌도 좀 들었다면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은 훨씬 고급스럽고 기존의 전통적인 시계 워치와 같은 그런 느낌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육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알루미늄 버전보다 삼백 달러 이상 더 비싸집니다.
알루미늄 재질보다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원하신다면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cellular 모델만 있기 때문에 그냥 색상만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스테인리스 스틸 모델의 또 하나의 모델이 바로 에르메스 버전입니다. 나이키 플러스 버전처럼 에르메스와 콜라보를 한 제품입니다. 에르메스 버전도 에르메스 가죽 밴드와 에르메스 전용 워치 페이스들이 추가로 들어있고 에르메스 전용 주황색 스포츠 밴드가 하나 더 들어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가격은 천이백사십구 달러 이상으로 뛰어버립니다. 전용 페이스가 너무 예뻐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고려하시고 있는데요. 이 페이스만 따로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페이스를 사용하시려면 꼭 에르메스 버전을 사셔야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것을 보시고 이제 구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알루미늄 버전을 구매하신다면 꼭 나이키 버전 구매를 추천드리고요. 스테인리스 스틸 버전을 구매하신다면 실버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실버 색상은 케이프 코드라는 폴리싱 천을 사용하여 광택을 내고 기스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폴리싱을 하게 되면 새것같이 깨끗해지지만 다른 색상들은 폴리싱을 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새로 나온 애플워치 시리즈 사를 구매하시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델을 선택하시는데 고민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달아주십시오. 그럼 다음에는 애플워치 밴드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